유형 1번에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했대요. 그러면 이 그래프에 y축으로 3만큼 평행이동해 뒤에 그냥 그대로 붙여주면 되지? 얘가 2,k를 지난대요. 지나면 대입. Y는 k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2의 제곱 더하기 3. 계산하면 k는 마이 더하기 3이니까 k는 1. 다음 이차함수에 대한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단 a가 양수네? 그럼 아래로 볼록하겠지? 그럼 1번은 틀렸고, 두 번째 얘 y는 4x제곱 마 3이잖아. 그러면 축은 얘가 0 되는 x 0, 꼭지점은 0, 마3. 그럼 축의 방정식 틀렸네요. 꼭지점은 0, 마3. 얘 그려보면 아래로 볼록 축은 x는 0, 꼭지점이 0, 마3. 0보다 작을 때면 왼쪽이지. X가 증가할 때 y 감소. 맞네. 그 다음에 x축으로 마3만큼 이동한 게 아니고 y축으로 이동한 거지. 5번은 틀렸고 정답은 4번. 다음 유형 3번 x축의 방향으로 마1만큼 평행 이동했대요. 그럼 x 대신에 x 플러스 1 대입. 그럼 y는 a 곱하기 x 플러스 1의 제곱. 얘가 1,8을 지난대요. 대입. 그럼 8은 a 곱하기 2의 제곱. 그럼 8은 4a니까 a는 2. 정답은 5번. 다음 유형 4번 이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얘 잘 보면 y는 4, x-2의 제곱. 얘가 0 되는 x가 2야. 아, 그럼 축은 x는 2. 꼭지점은 2,0. 그치? 그럼 꼭지점 맞았네. 축 맞았죠? 그치? 1,4를 지난다는 대입해보면 되지. 그럼 x에다 1 대입하면 마일의 제곱 4 곱하기 1, 4 맞네. 그 다음 그래프 그려보면 아래로 볼록이지? 양수니까 축이 x는 2야. 그럼 x가 2보다 작을 때면 왼쪽이죠. X가 증가할 때 y 어떻게 돼? 감소하네. 4번 틀렸고. 5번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하면 x 대신에 x-2를 넣는 거지. 그러면 집어넣어보면 y는 4 곱하기 x-2의 제곱, 5번도 맞네.
다음 유형 5번. X축으로 A만큼 X 대신에 X-A. 그럼 Y는 마이너스 3, X-A의 제곱. 그 다음에 Y축으로 4만큼 뒤에 4 더해요. 그럼 꼭지점은 얘가 0 되는 X가 A, 얘 4. 얘가 꼭지점. 축은 X는 A. 됐어? 그럼 얘가 마이너스 2, B래요. 아, 그럼 A는 마2, B는 4까지 됐고 얘가 마 1, C를 지난대. 그러면 y는 마이너스 3 곱하기 x, a가 마 2니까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4란 말이야. 마 1, c를 지나니까 대입하면 c는 마3 플러스 4. 그럼 c는 1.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는요. 마2 더하기 4 더하기 1이니까 정답은 3.